뭐 조달청에서 어떤 기업한테 입찰 참가 자격 제한을 6개월을 뭐 1년을 이렇게 했어요. 1년을 이렇게 1년 정지를 입찰 참가를 1년 동안 못하도록 이렇게 하는 처분을 했는데, 근데 그 기업은 다음 달에 바로 조달청이 공시하는 어떤 입찰에 참가해야 돼요. 그럴 때는 그 기업은 근데 소송은 또 1년 갈 것 같아. 취소소송을 걸었는데 그럼 어떻게 해요? 그럴 때는 그 처분에 집행정지 신청을 또 같이 거는 거예요. 그 법원에다가. 그럼 법원이 빠르게 한 달 정도 안에 가압류도 한 달 정도 안에 판단해주고, 가압류 해야 될 것 같으면 한 달 정도 안에 빨리 몇 주 안에 가압류를 해주는 거예요. 집행정지도 법원이 해줘야 될 것 같으면 한 달 정도 안에 빨리 판단해서 일단 결론은 모르겠는데 일단 잠정적으로 저 제한 처분을 정지를 해놓겠다. 효력 정지를. 이렇게 이제 하는 거예요. 그런 것들이 이제 가압류, 뭐 가처분, 집행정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법원이 결정하는 판단하는 그것을.